안녕하세요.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굉장히 씁쓸한 소식을 또 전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정동영 통일부 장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탈북민이라는 용어를 북향민으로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여론을 수렴하기 위해서 용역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미 북향민이라는 단어로 정해놓고 이 짜여진 각본처럼 용역을 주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 왜냐하면 이미 정동영 장관이 지난 박충권 의원과의 대정부 질의에서 탈북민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자신이 직접 북향민이라는 단어를 이미 썼습니다. 북향민이라는 단어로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형식적인 용역까지 국민 세금을 쓰고 있다라는 건데, 자, 더군다나 이 용역을 준 과정에서 설문조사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설문 문항을 제가 보니까요, 탈북민과 일반 국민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뭐 대한민국에 입국한 탈북민들은 일반 국민이 아니고 무슨 특수 국민입니까? 이미 그런 단어 속에서 탈북민에 대한 차별적 요소가 굉장히 강한데, 그거를 지금 무슨 사회 통합을 위해서 또 탈북이라는 어감이 좋지 않아서 지금 북향민이라는 뭐 단어를 바꾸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불성설이라고 뭐 얘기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통생통사 강동완TV에서 직접 설문조사를 실시를 해봤습니다. 이 탈북민이라는 명칭을 북향민으로 바꾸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자, 2300여 분께서 설문에 참여를 해 주셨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약 83%나 되는 응답자가 반대한다라는 의견을 표명을 했는데요. 자, 1. 매우 찬성한다는 12%, 2. 찬성한다는 4%, 3. 반대한다는 8%, 그리고 매우 반대한다가 75%입니다. 자, 절대 다수의 숫자 약 80%에 넘는 응답자가 반대한다라는 응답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 정도로 이 북향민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대부분의 인식들은 지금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왜 정동영 장관은 이렇게 용어를 바꾸려고 하는 것일까? 이걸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뭐 어떤 분들은 용어를 바꾸는 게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하지만, 자, 어떤 특정한 용어를 통해서 정체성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자, 정동영 장관 이번이 두 번째 장관인데 첫 번째 장관 재임 시절에 새터민이라는 단어를 또 생뚱맞게 사용함으로써 탈북민 사회에 굉장히 혼란을 가중시켰던 사례가 있습니다. 왜 정동영 장관만 들어서면 자꾸 이렇게 탈북민 용어를 변경을 시키려고 하느냐, 이게 이제 문제인데요. 자, 탈북이라는 의미 어떤 의미입니까? 정말 목숨을 걸고, 심지어는 탈북민들이 그 탈북 과정에서 잡히면 죽음의 고문을 당하기 때문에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해서 독약을 품고 탈북을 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탈북이라는 것은 목숨을 건 사투입니다. 대단한 용기와 결단의 표시라는 거죠. 자, 그 목숨 걸고 거기를 왜 탈북을 합니까? 북한 사회가 우리처럼 자유롭고 사람이 살만하고 행복하면 굳이 거기서 탈북할 이유가 없는 거죠.
정치적인 또는 경제적인 박해를 받고 인간으로서 생존할 수 없는 극한 상황에 놓였기 때문에 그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서 탈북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탈북 과정에서 들었던 수많은 아픔들이 있습니다. 압록강과 두만강의 강물에 들어섰다가 자녀의 손을 놓쳐서 차디찬 강물에 떠내려가는 모습을 지켜만 봐야 했던 어머니의 모습도 우리가 알고 있고, 또 중국에서 잡혀서 강제 북송되었다가 모진 고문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탈북의 과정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또 동해안에서 가족이 목선을 타고 탈북을 할 때 그 높은 파도와 사투를 벌이면서 대한민국까지 오는 그 과정들이 얼마나 고난의 연속이었습니까? 압록강, 두만강 건너서 중국을 다 종단해서 베트남, 미얀마, 라오스, 태국 메콩강을 건너서 그렇게 가야 겨우 한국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게 탈북입니다. 그런데 이 탈북을 북향으로 바꾸는 순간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모든 부분들이 다 희석이 된다라는 거죠. 자, 탈북 엄연하게 북한의 독재 체제를 벗어났다는 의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북향민이라는 것으로 바꾸려고 하는 의도가 뭐 사회 통합이라든지 또는 탈북이라는 단어가 뭐 어감이 좋지 않아서 이거는 표면적인 이유인 거고, 북한의 지금 이러한 독재 체제로부터 벗어났다라는 의미를 희석하려고 하는 정치적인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라는 겁니다. 자, 더군다나 이 북향민이라는 단어 가장 먼저 누가 사용했습니까? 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일부 탈북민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대한민국에서 야당을 지지하든 여당을 지지하든 그거는 민주주의 국가에서 당연한 권리의 행사죠. 하지만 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일부 탈북민들은 이 김정은의 독재 정권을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정권에서 김정은과 어떻게 화해 협력하고 평화 공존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러한 이 주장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공감하면서 북한으로부터 벗어난 것이 자유를 찾아온 게 아니고 그냥 고향을 잠시 떠난 그런 이미지로 지금 북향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북한 정권의 본질을 희석시키는 용어로 바꾼다라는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자, 더군다나 중국은 탈북민을 강제 북송시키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탈북민 강제 북송 저지 시위를 합니다. 북향민으로 바꾸면 북향민 강제 북송 저지, 용어에 따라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중국은 탈북민을 난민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북한으로 북송을 시키죠. 그러면 대한민국 정부가 북향민이라는 단어, 즉 고향이 북쪽이라는 의미를 담았는데 중국이 그들을 강제 북송시킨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할 명분이 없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지금 한국에 들어오고 있는 탈북민 수가 급감했습니다. 1년에 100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나마 이 100명 중에서도 북한에 있다가 바로 한국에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중국에서 뭐 많게는 10년, 20년 한 탈북민들이 지금 한국에 들어오고 있죠. 그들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자녀들을 지금 제3국 출생 탈북민 자녀라고 부르는데 북향민으로 바꾸면 제3국 출생 북향민 자녀가 되는 거죠. 의미가 전혀 다른 겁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용어에 대한 걸 반대하고 있고 이게 투명하지 않습니다. 엉터리 설문조사와 이미 다 짜여진 답을 가지고 용역을 하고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정말 가장 좋은 사회통합은 바로 탈북민을 지칭하는 용어가 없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에 온 지 10년, 20년, 뭐 많게는 30년 되신 분들도 있는데 그들을 여전히 탈북민이라는 이름으로 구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북한 이탈 주민 지원법이 있기 때문에 이 법률 용어에 따라서 탈북민이라는 용어를 쓸 때가 필요는 합니다. 초기 정착에서 구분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용어가 있어야 하지만 이미 10년, 20년, 30년 된 분들에게 그런 용어는 필요 없는 거죠. 그냥 자연스럽게 대한민국의 국민인 겁니다. 자, 그런 점에서 탈북민의 완전한 사회통합은 오히려 어떠한 단어로도 그들을 구별하지 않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고, 굳이 이렇게 법률 용어로 정해진 것을 혼란을 부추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김정은의 눈치 보기를 하면서 김정은에게 가장 좋은 것을 바치기 위한 그런 수순으로 이 탈북민 용어를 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 참 사악함이라고밖에 표현하기가 어려운데, 자, 저는 탈북민이 아니지만 탈북민으로 대한민국에 산다는 것이 참 어렵겠구나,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제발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의 분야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탈북민을 좀 그냥 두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자꾸 사회적인 약자, 보호해야 될 대상 자꾸 바라보지 말고 정책들이 펼쳐지면 좋겠습니다.